아침 단상 삼백 호 정옥성 목사. 코로나가 막 시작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출입이 제한이 되어 조금은 하루가 무료했습니다. 한겨울이라 산에 가는 것도 그렇고 집에서 있는 것도 하루 해가 길었습니다. 그동안은 은퇴하고 읽는 것과 쓰는 것에 담을 쌓고 살았습니다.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서 책을 가까이 하게 되었고 잠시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 쓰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좋은 것이 있으면 동문들과 그리고 가까운 지인들과 함께 공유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아침 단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단상을 올리면서 동문 그리고 지인들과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성원과 응원이 잇따랐습니다. 그런 응원에 힘입어 하루하루 올리다 보니 어느덧 삼백 호가 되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새벽과 저녁으로 오디오북을 듣는 것이 재미있는 습관이 되었고 단상을 올리는 것도 취미가 되었습니다. 이렇게라도 모든 분들과 소통할 수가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리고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까지 올릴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힘껏 노력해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응원하는 기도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오십여 년 전에 아련하게 떠오르는 가슴 따뜻한 추억 속에 한 아름다운 사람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나는 군에 입대하기 전 반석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을 했습니다. 당연히 총각이었습니다. 교회에 부임하였는데 문제는 전도사님의 식사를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식사 문제로 교회에서 회유를 했습니다. 그때 동네 이장이고 재정집사로 교회를 섬기시는 이창희 집사님의 가정에서 담당하기로 하였습니다. 교회와의 거리가 약 삼백 미터 정도에 있는 이 집사님 댁이 제일 좋다고 하였고 이 집사님 내분도 흔쾌히 자원하셔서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식사 시간을 정해서 정해진 시간에 이 집사님 댁으로 내려가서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이 집사님 가족은 이 집사님 부부와 다섯 살, 세 살, 그리고 젖먹이 애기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시간에 맞춰서 식사를 하러 내려가면 항상 사랑채에 나 혼자 밥상을 차려서 식사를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먹자고 하면 자기들은 일이 있어서 조금 후에 먹겠다고 하면서 먼저 드시라고 합니다. 늘상 그렇게 말씀하셔서 어느덧 그러려니 하고 나 혼자 식사를 하고 교회로 올라오곤 했습니다. 식사는 아주 정갈하게 준비해 주셨고 그때가 육십칠 년도이니 쌀밥을 먹는 것은 호사였습니다. 언제나 생선이나 고기가 빠지지 않고 식탁에 올라왔습니다. 한참 혈기왕성한 이십 세 청년이니 얼마나 잘 먹었겠습니까? 그렇게 식사를 한, 한지 대략 칠 개월쯤 지났을 때입니다. 아마 그때가 가을 어느 날인 것으로 기억됩니다. 점심을 먹으러 내려갔더니 이 집사님은 마당에서 콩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집사님은 사랑채로 나를 안내, 안내하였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자고 하였더니 집사님은 남은 콩타작을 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어서 식사를 하시라고 했습니다. 식사는 여전히 쌀밥에 고기 반찬으로 정갈하게 나왔습니다. 나는 서둘러 식사를 하고 교회로 올라왔습니다. 교회에 거의 다 와서 생각이 났습니다. 당시 이 집사님이 이장일을 보시기 때문에 신문이 우편으로 왔습니다. 나는 항상 식사 후에 신문을 가지고 와서 봤습니다. 그런데 신문을 깜박하고 그냥 두고 올라온 것입니다. 나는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집사님 댁으로 신문을 가지러 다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 보니 콩타작을 다하고 식사를 하겠다는 집사님의 온 가족이 방에서 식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집사님의 안방문을 열었습니다. 그때 집사님 내분도 깜짝 놀라고 나도 놀랐습니다. 집사님 가족이 <clears throat> 둘러앉아 드시는 식탁 위에 있는 것은 무슨 시래기인지도 모르겠지만 시커먼 나물죽이었습니다. 집사님은 서둘러 나오면서 문을 닫으셨습니다. 웃으시면서 어쩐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나는 신문을 가지러 왔다는 사실을 잊을 만큼 충격이었습니다. 집사님, 이제부터 집사님 가족들과 함께 같이 식사하지 않으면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집사님은 웃으시면서 대답했습니다. 전, 전도사님, 우리는 죽이 좋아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처럼 식사를 해야 대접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집사님 네 분의 완강한 고집으로 어쩔 수 없이 늘 <clears throat> 하던 대로 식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신에 나는 왕성한 식욕으로 다 먹어치우는 습관을 고쳐서 아이들에게라도 주라고 조금씩 남겨놓는 놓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군에 입대하기까지 몇 개월을 그렇게 지냈습니다. 군대를 제대한 후에 나는 감리교에서 목회를 하였고 다시 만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생각이 날 때마다 집사님의 가정을 위해서 늘 기도하였습니다. 언제인가 우연히 전해들은 소식에 의하면 시래기죽을 먹고 자란 집사님의 자녀들이 성장하여 사회의 큰 일꾼이 되었고 그 중에 큰아들이 법조계의 큰 인물이 되어서 활동하고 있다고 해서 가끔은 뉴스를 눈여겨 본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나에게 선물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선물과 같은 이창희 집사님 가족들. 지금도 오십 년 전의 모습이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바울이 사역으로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할 때 하나님은 바울을 위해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선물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평생 바울과 함께하며 아름다운 동역자 그리고 위로자가 되어주었습니다. 거의 맞아 죽게 되어 성 밖으로 던져진 현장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났고 가려고 계획하지 않았던 마게도니아 빌립보의 낯선 땅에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났고 아테네 전도 실패 후 쓰린 마음으로 고린도에 내려왔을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났고 평생 연약한 육신과 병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리에 의사 누가를 만났고 예수 처음 믿어 당혹스러울 때 아무도 바울을 믿지 않고 피하는 현장에서 바나바를 만났고, 이 모든 만남은 바울에게 선물 같은 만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들은 평생 바울과 함께함으로 좋은 선물임을 증명했습니다. 미물 같고 어리석은 나에게도 가는 곳마다 선물 같은 사람들을 붙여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말입니다. 나 또한 누군가의 선물과 같은 사람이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단상 삼백 호를 올리면서 그렇게 살기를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로마서 십육 장 사 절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저에게 눈물을 주신, 감동을 주신 우리 정옥성 목사님 감사하고 아침 단상 삼백 회를, 삼백 회를 축하하고 또 감사하고 앞으로 건강과 장수하셔서 사모님과 함께 양평 깊은 산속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며 알콩달콩 행복하게 사시기를 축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